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캠 작업 순서 중에서 그 두 번째 센터 드릴 가공 캠 작업을 할 겁니다. 드릴 가공하기 전에 그 구멍 팔 곳을 센터 드릴로 미리 살포시 깎아준다고 했죠. 왜 그런다 했어요? 그렇죠. 드릴 날 끝에 힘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센터 드릴로 미리 살포시 가공해준다고 했습니다. 만약에 이 센터 드릴 가공을 하지 않고 그냥 드릴을 들이민다면 오도방정 떨면서 드릴이 빠각 하고 뽀가져요. 저번 시간에 말했죠. 드릴이 뽀각하고 빠가지는 그 순간 여러분의 목도 무사하지 못한다고요. 그렇죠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상태는 그 저번 영상에서 face cutter 캠 가공을 끝낸 상태입니다. 여기서 드릴을 눌러줘요. 센터 드릴이니까. 그 다음에 도형에서 여기 있는 이 신규를 클릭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 구멍 있죠? 이 구멍에다가 클릭, 클릭. 그런 다음에 이 확인 버튼 눌러줘요. 그 다음에 공구, 그리고 선택. 우리가 이 face cutter로 가공을 하는 게 아니죠. 그러니까 밀링 공구 추가를 시켜줘서 이 센터 드릴을 클릭. 그 다음에 이 팁 직경, 여기 날 끝에 이 직경입니다. 지름이에요. 3mm. 그리고 마찬가지로 디폴트 공구 데이터에서 XY feed는 이거는 800만 두겠습니다. 그리고 Z feed는 50. 이거 중요치 않아요. 나중에 바뀔 수 있어요. 그리고 회전율은 1400을 줍시다. 그리고 확인 버튼. 그리고 여기 가공 높이 똑같아요. 우리가 이전에 face cutter로 그 드릴 작업, 그러니까 가공 데이터 어떤 거랑 똑같습니다. 안전거리 5줘요. 그리고 상면 높이는 0이고요. 드릴 깊이, 이게 중요해요. 우리가 드릴 깊이가 여기 27로 되어 있는데 센터 드릴로 구멍 뚫을 거 아니죠. 살포시 가공해준다 했죠. 그래서 드릴 깊이는 그냥 1만 줍시다. 그리고 가공 방법 건들 필요 없어요. 그냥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저장 및 계산 눌러줍니다. 그런 다음에 우리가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봅시다. 자, 잘 보세요. 자, 땅땅 찍었죠. 어때요? 여기 뚫렸죠? 이렇게 센터 드릴. 나중에 이 드릴이 이 지점에 콕 박혀서 돌아갈 겁니다. 다시 보셨나요? 네, 이렇게 하고 저장 and 나가기를 눌러줘요. 그러면은 센터 드릴 캠 가공 끝입니다.